직장인이 승진하고 싶지 않다고 말하는 이유는 우선 첫 번째로 연봉 수준과 역할의 차이입니다. 동일한 역할을 하면서 연봉이 올라가는 사원이나 주임, 대리 직급은 무조건 승진하고 싶지만 관리자 역할을 하면서 연봉이 올라가는 리더, 팀장, 부장의 승진은 거부하고 싶은 거죠. 그동안 쭉 지켜보니 연봉 상승분에 비해 역할에 대한 스트레스가 너무 커 보이거든요. 그리고 승진을 하게 되면 부하 직원을 리더십이라는 이름하에 잘 이끌어야 하고 자신의 업무도 있으며 부서의 성과도 책임져야 합니다. 부담만 팍팍 늘어나는 거죠. 승진을 하면 연봉은 이십 퍼센트 오르는데 업무나 스트레스는 오십 퍼센트 이상 오른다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게다가 해본 적도 없지만 옆에서 보니 점점 그렇게 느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승진하기 싫다는 의미는 관리자로 승진하기 싫다는 의미가 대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만약 연봉이 오십 퍼센트 이상 오른다면 분명 승진하고 싶었을 겁니다. 직장 생활을 하는 가장 큰 이유가 연봉이니까요. 그리고 승진하고 싶지 않다고 말하는 이유 두 번째는 현재 직장 생활에서 자신의 포지션이나 상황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종의 자기방어 기제가 작동하는 거죠. 상사의 인정과 신뢰, 평가나 고과, 성과 등을 피드백 받으면서 승진하기 힘들다는 확신 때문에 승진하기 싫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실제로 승진해서 자주 누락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회사에 대한 개인의 목표나 비전도 사라집니다. 그냥 회사의 정이 떨어지는 거죠. 하지만 회사는 월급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계속 다녀야 하니까 파이어족에 대한 생각이나 조용한 퇴직의 모습을 지니게 됩니다. 만약 직장 생활을 오 년 넘게 하면서도 자신의 포지션이나 상황을 잘 모른다면 사실 그게 더 큰 문제죠. 대부분의 직장인은 인정하기 싫지만 이미 충분히 느끼고 있습니다. 승진하고 싶지 않다고 말하는 이유 세 번째는 이직이나 퇴직 시점을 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굳이 승진할 필요가 없죠. 물론 이직과 퇴직의 사유는 사람마다 다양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직장 생활을 하고 있다면 가급적 빨리 결정하고 실행에 옮겨야 합니다. 만약 길어지면 상사나 동료들도 자연스럽게 알게 되고요. 평판도 나빠지고 자칫 생각이 바뀌면 직장 생활이 지옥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돌이킬 수 없게 되는 거죠. 솔직히 이직이나 퇴직 생각이 가득한 부하 직원에게 고과를 잘 주는 상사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승진하기 싫다는 말이나 이직이나 퇴직에 대한 생각은 절대 드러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사람이기 때문에 이 또한 쉽지가 않죠. 사실 자신의 힘든 상황을 위로받고 싶은 생각도 가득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꽤 괜찮고 안정적인 회사를 다니고 있는 경우입니다. 경쟁이 심한 대기업이나 글로벌 기업보다는 경쟁이 상대적으로 약한 공기업이나 공무원인 경우가 많죠. 기업의 문화가 절대 성과보다는 연공서열이 더 중요하고 승진을 하지 않아도 명예퇴직이나 희망퇴직, 워크아웃 대상이 되지 않기 때문에 굳이 승진을 하지 않고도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직장생활을 할 수가 있죠. 어쩌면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승진이 되는 회사인 경우도 많을 겁니다. 그러니 승진하기 싫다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저는 승진하고 싶지 않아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솔직히 묻고 싶습니다. 지금 그 말이 정말 진심입니까? 만약 당신의 승진이 확정되었다면 그래도 정말 다른 사람에게 양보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아직 그런 사람을 보지 못했습니다.